제목은 예배하는 생활. 예배에 성공하는 어, 성도의 그 세 가지 비밀에 대해서 어, 성도의 세 가지 비밀. 어, 첫 번째는 어, 이 말씀의 어, 비밀이 있죠. 에, 이 말씀은 어, 이, 이, 그, 이 강단을 통해서 에, 성도의 그 마음속에 담겨지는데, 아, 이 말씀이 그 개인을, 어, 그 개인의 현장하고 연결이 돼서, 에, 거기서 이 말씀을 성취하는 거죠. 어, 이게 첫 번째 그 예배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어, 살아 움직이는 성도의 특징이 뭐냐면은, 어, 예배를 드리는 것 끝나는 게 아니라 예배가 현장화되어지는, 예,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역 보고를 할 때, 어, 저는 강단에 말씀 붙잡고 현장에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말씀대로 이렇게 역사에 나가시더라. 에, 그래서, 어, 이렇게 지속되는 그런 시스템이 세워졌다고 이렇게, 어, 보고를 하는 걸 보면서, 어, 참, 저, 나의 현장에 저 부분에 좀 약하다 또는, 어, 맞다, 어, 저분도 같은 응답을 받고 있구나 이런 것이 이렇게 보여지죠. 두 번째는, 어, 예배에 성공하는, 어, 성도의 이 기도의 비밀입니다. 어, 기도는 하면 할수록 축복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어, 위드하면 할수록, 어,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면 할수록, 나의 모든 것에 하나님과 함께하면 함께할수록, 에, 기도의 축복이 오는데 그 축복이 바로 이, 어, 보좌의 축복으로 나타납니다. 나는 여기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에, 하나님 보좌의 축복으로, 또 나는 여기서 기도하는데, 어, 시공간을 초월해서, 어, 초월해서 역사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거죠. 어, 기도의 또 하나가, 아, 바로, 어, 내가, 어, 그리스도의 그 빛 가운데 거하게 된 그런 이 비밀이 기도인데, 기도할 때 그 빛이 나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 들어온, 내 가슴에 담긴 그 현장, 또 가정, 가문, 또 중요한 만남, 그곳에 이 빛이 전달되는 이 빛의 능력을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기도의 시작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어, 전도자들은 다 기도하는 사람이고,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예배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 어, 비밀이 어, 예배에 성공하는 어, 성도는 어, 현장 전도의 비밀이 있다는 거죠. 어, 전도해야 되는데 이 정도가 아니라 실제 현장하고 연결된 그런 어, 전도의 어, 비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배에 성공하는 성도들의 그 기도 속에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할 때 문이 열립니다. 예, 문이 열릴 때 어, 예배 성공하는 성도는 자기가 받은 은혜의 말씀이 바로 생각이 나거든요. 한 주간 동안. 예, 그래서 말씀을 소홀히 들을 수 없는 거죠. 그 말씀이 전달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다락방 전도운동의 메시지는 우리가 방향이기 때문에 항상 이 흐름을 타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현장에서 막상 응답받고 현장에서 답을 주려고 할 때 필요한 게 이 강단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 목사님도 각 그 소속된 교회에 강단을 놓치면 안 된다. 그러면 어, 시간표를 놓치게 된다. 그게 뭐냐면 내 현장에 일어나는 응답 시간표하고 우리 교회 시간표하고 같은 거라. 그 교회. 그래서 그 강단의 말씀을 놓치면 안 돼요. 그러면 계속 흐름은 타는데 내 현장에 말씀 성취는 잘 못 보게 돼요. 에, 그러면 이 말씀이 바로 이 생명운동하고 연결되거든요. 에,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살린 것처럼 이 현장을 살리게 된 겁니다. 내 현장의 말씀 성취를. 에, 이때 일어나는 게 제자입니다. 나와 같은 제자가 일어날 때요. 그래서 현장 전도가 살아나면은 그 결과로 이 시스템은 자연스럽게 열리게 돼요. 다섯 가지 기초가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청년회, 지교, 이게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 이 응답을 어, 초대교회가 받았고 지금도 전도자들이 이걸 받고 있는데 어, 이 예배 시간에 어, 제일 어, 하기 쉬운 게 뭐냐면 오늘 그 어, 오전 예배 말한 이 편집입니다.
나를 최고로 편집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 왜냐하면은 어, 이 예배 시간에 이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갖다 새롭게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 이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나를 편집할 수 있는 최고의 시간. 그죠? 최고의 집중의 시간이고 일주일 많은 시간 중에 아, 정말 그 새로운 거란 새 은혜를 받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 이때 나를 갖다가 아, 편집하라. 에, 특별히 전도자들이 새, 이 새 가족을 도울 때 그 부분을 잘 도와줘야 돼요. 예배, 예배 그 참석도 중요한데 예배 시간에 말씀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 은혜를 받는다는 게 뭐냐? 나를 갖다 새롭게 편집하는 걸 말하거든요. 그죠? 예. 복음으로 이렇게 나를 어, 정리하고, 예, 그리고 어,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고, 그리고 나를 갖다가 나와 어, 이번 한 주간 만날 사람들을 어, 디자인하는 예, 전부 어떻게 어, 그들을 도울 건지, 아, 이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어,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해서 도와주면은 이분들이 바르게 어, 예배 승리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면 예배하는 생활입니다. 새 가족에게 어떻게 예배하는 생활을 도와줘야 되느냐. 어, 첫 번째는 예배 대상에 대해서. 아, 예배 대상 당연히 에, 살아계신 하나님, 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지금도 어, 전 세계를 어, 섭리해 나가시고 어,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우상 앞에 대상을 우상으로 생각합니다. 그죠? 하나님 아닌 사람, 죽은 사람, 위대한 영웅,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종교 사상 이런 데에다가 대상을 두고 있다. 그게 아니라 우리 인간을 원래 지으신 하나님, 아, 하나님께. 그러면 에, 하나님께 어, 예배를 드리는 자세죠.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 에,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 예배에서. 어, 참석도 중요하지만 에, 마음이 에, 하나님께 향할 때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가 되는 거죠. 산제사. 에, 그리고 어, 영이 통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영과 진리로 어, 예배하잖아요. 그 진리가 진실, 진실하다. 그 다음에 참이다. 아, 이게 바르다. 그런 뜻이거든요. 아, 그래서 어, 진실하게 드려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예배를 어, 이, 들으시고 복 주시죠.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자, 예배 내용입니다. 세 번째. 내용의 어, 네 가지 요소.
어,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여러분이 그 새 신자, 아, 새 가족을 양육을 할 때 그 새 가족하고 어, 개인적인 다락방을 한다든가 할 때 찬송을 많이 불러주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분이 교회에 와가지고 처음 찬송 가사를 이, 따라 부르는 게 수월치가 않거든요. 그 곡조라든가 이런 게 세상 가요하고 조금 다르잖아요. 그래서 좀 어색하고, 그리고 또 자기가 실수해서 한마디나 더 빨리 나온다든가 그러면 굉장히 뭐 잘못한 것처럼 마음이 막 무거워지거든요. 근데 그걸 빨리 극복하는 길은 다른 길이 없어요. 그 사역자가 많이 찬송을 같이 불러주는 거예요. 또 자주 부르는 찬양을 예배 전에 미리 에, 그 많이 부르는 찬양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미리 한 번씩 불러주면 이분이 아, 그 곡이 나와서 바로바로 이렇게 따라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소가 찬송입니다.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드리는 거죠. 찬미로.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어, 기도에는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에, 중요한 것은 감사 기도하고 어, 그리고 나의 신앙을 담는 고백의 기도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기도에서. 그래서 먼저 감사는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나를 구원하셨는가, 그거하고, 그 다음에 아, 오늘 하루 내 삶에 대한 어, 그, 이 주로 어, 하나님을 어, 이렇게 고백하는. 그래서 어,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삶의 주인, 그 다음에 내 이 가정의 문제, 또 그 개인의 문제에 참 해결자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이분들이 삶의 현장에서 간단간단하니 기도 생활을 할 수가, 시작할 수가 있죠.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오늘 그 이 찬송과 기도는 그 예배 중에 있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이 기도에서 어떤 대표 기도를 한다든가 공식적인 기도를 할 때 미리 그 기도문을 좀 써줘가지고 어, 계속 삶의 현장에서 에, 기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대일 양육 다락방에서 한 번씩 이렇게 뭐 마무리 기도로 메시지를 쭉 받고 난 다음에 마무리 기도로 이렇게 기도를 시켜보면 그 메시지 가지고 기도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몇 번 하고 나서 아, 이분이 이제 기도를 좀 이렇게 어, 제대로 이렇게 잘 줄을 잡아서 하는구나. 그러면은 어, 대표 기도를 시켜도 시켜도 잘합니다. 뭐 약간 뭐 문장이 조금 틀리고 그런 것은 성도들이 다 서로 이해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무리 기도하는 건 알면은 거의 뭐 대표 기도하는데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그 기도는 어, 전체 성도가 같이 마음을 담아서 어, 이렇게 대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 마음에 에, 이게 아멘으로 화답하면 같은 기도가 되는 거죠. 기도. 그 다음에 말씀.
그 다음에 헌금. 이 헌금을 드릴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게 참 중요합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다. 구원에 대한 감사, 어, 나의 삶의 목자 되신 하나님에 대한 그런 감사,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 감사로 어, 드리는 거고, 그 감사에 그 담긴 그런 그 헌금 중에 십일조, 주일헌금, 감사헌금, 선교헌금, 여러 가지 목적헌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조와 주일헌금에 대해서는 반드시 좀 이렇게 알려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에, 진짜 이 사람이 경제의 주인이 누군지를 알도록 하는 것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아, 내가 있는 것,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축복받아 살아가는 원주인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의 깊이도 들어가거든요. 아, 그리고 또 이 주일헌금은 이제 예배에 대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왜냐하면 우리의 작은 거지만은 드려질 때 마음이 담기거든요. 아, 그런 부분하고, 예, 그 감사헌금을 얼마나 하느냐. 글쎄요, 저는 그냥 예수님 식사 대접 한번 드린다 생각해라. 예, 그런다 해서 뭐 라면 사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냥 내가 주님께 이렇게 식사 대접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특별한 절기 때는 주님께 선물 하나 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돈이 좀 그 경제적으로 여유가 많은 사람은 선물을 조금 더 나은 거 하겠죠. 가난한 사람은 좀 그렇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거지만 의미 있는 그런 선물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액수하고, 어, 액수는 상관없습니다. 그건 본인의 이제 마음이 담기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새신자한테 이렇게 잘 이해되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 마음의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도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헌금 때 감사와 더불어서 아, 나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린다는, 하나님과 함께 이 헌신의 삶을 산다는, 앞으로 삶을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사는 헌신의 삶이라는 것을 잘 이렇게 설명해요. 이 시간에 헌금 그러는데 실상 헌신입니다. 이게 예, 그, 그 이렇게 금액, 그 물질이 들어가는 것은 한 부분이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헌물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어떤 분이 뭐 피아노를 기증한다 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여기서 그 사람의 마음이 담긴 헌신이 중요합니다. 그 부분을 잘 이렇게 설명해 주면 되겠습니다. 예, 네 가지 요소가 있고요. 다섯 번째, 예배의 종류입니다.
공예배가 있고 그 다음에 기타 예배가 있습니다. 쓰진 않겠습니다. 공예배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드리는 공식 예배를 말합니다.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예배. 자, 기타 예배는 가정 예배, 구역 예배, 기관 예배, 새벽 예배. 자, 이런 예배들이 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 먼저는 이 시간입니다. 어, 예배 시간에 그 이렇게 지각하는 것이 뭐 이렇게 습관적으로 되면 안 되겠지만은 때로는 어, 어떤 사정이 있어서 늦게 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되셨으면 좌석은 앞자리부터 앉는 게 어, 좋습니다. 왜냐면 늦게 온 사람이 제일 앞으로 올라오면 미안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다른 분들을 위해서 뒤에 한두 자리는 좀 이렇게 비워주는 좀 그런 예의가 좀 있으면 좋아요. 어, 뭐 에티켓이라고 해야 되나? 어, 예배? 그러면 그 두 자리를 늦게 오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냥 주기적으로 늦게 오시는 분은 좀 습관을 좀 고쳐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번 태도. 어, 정숙하니 예배 드리면 됩니다. 그죠? 어, 근데 아이들이 오면 어떡하냐. 어, 아이들이 그 막 어른처럼 가만히 앉아있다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아이들의 그 집중도가 어, 몇 분 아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움직일 수 있고 뒤로 볼 수도 있고 옆에도 볼 수도 있고 또 자기들끼리 이렇게 속 닦을 수도 있거든요. 거기하고 신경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내가 아이들 수준 내려갈 거. 나는 지금 예배 드리는 대상이 누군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그리고 어, 이렇게 어, 하면은 어, 렘넌트들이 금방 따라서 해요. 얼마 안 가서 어, 스스로 이렇게 찬양도 같이 따라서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말씀에 이렇게 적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 좌석, 아까 좌석에 대한 얘기 잠깐 했었죠. 어, 늦게 오는 분들을 위해서 되셨으면 좀 앞자리부터. 그 다음에 예배에 마음이 담기는 게 참 중요합니다. 에, 그래서 에, 미리 준비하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주말이 되면은 이제 한 주간을 돌이켜보면서 감사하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어떤 그 소망하면서 이렇게 맞이하는 그런 어, 이 부분들을 특별히 이렇게 새가족, 여러분들이 그 지금 이제 새가족을 돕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어, 새가족에서 예배 생활을 잘 이렇게 드릴 수 있도록 예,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예배를 통해서 에, 먼저 복음으로 어, 저희들 어, 이 복음의 에, 말씀으로 나를 편집하는 어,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어, 나의 그런 이 체질을 하나님 어, 편집하게 하시고 어, 순간순간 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 하나님의 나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로 나의 삶이 어, 이, 설계되어지고 어, 성령의 충만함 받아서 현장을 살리는 어, 전도로 어, 예, 디자인되어지는 그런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또 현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에, 예배 시간을 통해서 최고의 편집하는 시간으로 어, 예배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 새가족을 도울 때 어, 저희들이 에, 이 예배를 시작하는 그 첫걸음이 어, 정말 어, 은혜, 은혜로 가득하고 어, 또 복음의 말씀으로 새로운 출발하는데 유익하도록 잘 안내하고 돕는 그런 사역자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